난 또까핑! 다른 사람의 모습을 똑같이 복사하는 변신의 천재야! 난 또까핑! 다른 사람의 모습을 똑같이 복사하는 변신의 천재야!
헤이주! 왜 이런 곳에? 통통?
아, 귀여워.
꿈인가, 통통.
꿈이 아니야.
어?
완전 똑같았지? 똑같? 그만! 우리 아빠는 자기를 파파라고 하지 않거든. 어떻게 내 정체를 알아낸 거지?
바보.
저 녀석 티니핑 퀴즈 대회 꼴찌였었죠, 바로.
변신 마법 말고는 재능이 없구나, 나랑. 눈앞에서 변신했는데 누가 모르겠어? 똑똑해.
어? 아유, 이런 헤이주 사진으로 소스 따위를 닦다니. 이런 스타를 한 번만이라도 만나보고 싶다, 통통. 어? 헤이주! 왜 이런 곳에? 통통?
아, 귀여워.
꿈인가, 통통.
꿈이 아니야.
어?
완전 똑같았지? 똑같?
너 티니핑이었어?
난 또까핑! 다른 사람의 모습을 똑같이 복사하는 변신의 천재야.
감쪽같이 속았네. 진짜 대단한 능력이다, 통통. <laughs> 헤이주보다 더 유명하고 더 훌륭한 사람으로 변신하는 건 어때? 네가 잘 아는 어느 나라의 임금님이라든가, 통통.
아, 생각나는 사람이 하나 있긴 한데. 똑까?
음? 어, <laughs> 로미야.
모처럼 오셨는데 차라도 드시고 가세요.
아니, 그게
자자, 들어가세요.
아니, 난 그냥 잠깐만.
어서요, 아빠.
딸기 케이크 나왔습니다.
응? 저 안 시켰는데요?
사장님이 꼭 드셔보시래요.
<laughs> 어쩌지? 저기!
네?
화장실이 어디지요?
저 안쪽이요.
잠깐 실례.
뭐 하는 거야? 진짜 하트킹은 더 포동포동하잖아.
아, 나의 실수. 다시 한번 해볼게. 똑까?
하하, 오래 기다렸지? 에? 왜 그래? 아, 큰일 났다!
혹시 또 악동핑의 장난 아닐까, 츄?
티니 하트윙으로 알아보십시오, 바롬.
어떡해! 아까 져버렸어.